안녕하세요 여러분, 니말입니다. 여러분 모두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제가 일요일인데 집에 있어요. 집에 있다 보니까 계속 심심하기도 하고 또 재미없는 거예요, 일요일이. 그래서 오늘은 등산 가기로 했어요. 갑자기 계획하게 됐는데요. 엄마랑
내가 갈 거예요. 나 날씬 하려고 날씬.
동생이 같이 갈 거예요. 엄마하고 비쌈이 같이 갈 거고 이렇게 셋이서 갈 예정인데, 언니가 제가 계속 끌고 가려고 진짜 많이 노력을 했는데 언니는 못 걷겠다고 안 간다고 해서 우리 등산 가기로 했어요. 셋이서. 벌써 세 시거든요. 그래서 빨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너 어, 마샬라.
엄마 빨리 와. 빨리 가야 돼.
아, 간다 간다. 그냥 립스틱만 발라서.
해피도 데려갈라 그럽니다. 해피야, 일로 와. 엄마 해피 데리고 갈 거야?
어.
해피 불러? 그럼 걔 거기 누워있는데? 자, 해피 잡았고 갑시다. 아 귀여워. 나랑 오늘 해피랑 커플룩입니다. <laughs> 뭐 할 게 없어서 해피랑 커플룩이나 하고. 자, 빨리 갑시다. 비쌈 빨리 와. <laughs> 진짜 귀여워. 해피. 해피. 자, 그럼 빨리 출발해지기 전에 목적지에 도착을 해야 되고 또 등산도 해야 되니깐요. 자, 그럼 차는 탔고요. 등산할 장소에 도착하면 그럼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목적지에 도착해서 만나요. 저희가 지금 등산할 장소에 도착을 했는데 신기한 게 여기 원숭이가 진짜 많아요.
हाँ मुझे पता जाना है पर नहीं बंद हो रहा है। तो तो नहीं आया। पापा चौके पास हैप्पी मौका देखना ओए
제 원숭이, 제 위에 원숭이들. 어? 이놈 봐라. 덤빌 듯 도구 있네.
नहीं नहीं जाना आगे।
어머머머머머, 얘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아니, 이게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नहीं वो मेरे
어머머머머머. 일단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우리 해피한테 덤비는 거 아니야? 원숭이들이? 해피 난리 났다.
हैप्पी
빨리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हैप्पी की चेन दे छड़ो
원숭이가 너무 많아서 귀여워요. 어머 귀여워. 왜 파키스탄에는 원숭이들이 많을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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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신기하죠? 원숭이들한테 밥 주고 있어요. 아 귀여워. 하나 잡아갈까 엄마?
됐거든요.
원숭이 키우면 좋지.
너 키우고 있잖아. 너도 왕숭이야.
아니 <laughs> 원숭이 너무 귀여워.
<laughs> 아니야, 너도.
요놈 요놈 데리고 가자, 요놈.
아, 요놈.
우와, 건물 진짜 이쁘죠? 이슬람교에 있는 이슬람 사원, 제일 이슬라마바드에 있는 제일 큰 사원입니다.
그 사우디아라비아에 그거 있잖아, 대통령 그거 만들었어, 파키스탄 와가지고.
그리고 어, 사원이 파키스탄에서 제일 큰 사원이라고도 합니다.
샤파핫.
그래서 여기가 페설 마스지드라고도 해요. 여기서 지나가야지 그 앞쪽에 가면 등산하는 그 산이 와요. 이 건물 뒤쪽에 등산할 수 있어요.
어.
엄마, 아직 등산하는 곳 도착도 안 했는데 힘들어?
힘드는 거 아닌데.
그럼 왜 안 걸어?
지금 몸이 안 좋아. 아프잖아. 그래서 좀.
등산하는 곳 거기야. 거기 뒷산 저기.
야, 내가 뭐 세상에 처음 왔어? 나는 다 잘 아는데, 너보다.
아니, 아니 저기, 아, 천천히 걷고 오고 있어.
아니, 아프는 엄마한테 거기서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또 숨도 안 쉬게 해?
여기서부터가 시작이에요. 여기서부터가.
कुछ कर नहीं हो रही।
해피야, 아직 많이 걸어야 돼요. 여기서부터가 시작인디. 여기 왔긴 왔는디. 뭐야? 왜 닫혀 있어? 등산하지 말라고? 살 빼지 말라고? 건강해지지 말라고? 보세요. 저기가 우리가 등산할 수 있는 곳인데 닫혀 있어요. 봐요. 막아놨어요. 기껏 건강하게 살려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건 신의 뜻이야. 건강하게 살지 말라는 뜻이야 이거는. 엄마, 야, 여기서 나가는 건가?
반대도 반대.
엄마, 나 다녀오겠습니다.
가지 마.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왜 거기선 닫아놨지? 그러다가 나 뭐 잡아먹는 거 아니야? 엄마, 열려있는데? 여기선? 뭐야? 아, 여기서 열려있어 봤자구나. 앞에서 닫혀있어. 거기서 열려있어서 들어와 봤는데 앞에서 문을 닫아놨네. 자물쇠로 잠가놨네요. 보여드릴게요. 여기 사자 나온다는 그런 설도 있는데 자물쇠로 잠가놨어요. 봐요 여러분, 나는 살 뺄 수가 없어. 이렇게 등산하려고 살 빼려고 왔는데 기껏 왔는데 잠겨 있잖아요. 어쩔 수 없어. 이 살이 그냥 찐 게 아니에요. 등산하러 왔는데 이 봐라, 이 봐라, 문도 잠겨 있고 말이지. 집 같은 거다. 어머, 얘 왜 이렇게 신났어? 뱀 나오는 거 아니야? 뱀 나오는 거 아니야? 올라왔는데? 이거 부서지는 거 아니겠지? I'm the king of the world.
<laughs> Yeah.
내가 왕이다.
나는 여기에 집을 만들기로 계획을 짰습니다. 여기가 내 집이고
मुझे डर है नहीं, मुझे बहुत का डर है।
저기 집이 있고 여기서 아침을 먹는 거야. 멍숭이들이랑 인사를 하면서 삶을 사는 거야. 아, 됐다. 가자. 엄마, 우리 거기 안으로 들어가 볼까?
아니, 위에 봐봐.
왜?
이렇게 보여줘. 너무 이쁜 나무야. 나 여기 앉아서 귤 먹을래.
엄마, 난 여기서 살기로 계획을 했어.
ठीक है। 나도
너무 좋다.
귤 먹어.
거기 안으로 살짝 들어가 보고 오겠습니다. 길이 있는 것 같긴 한데 분명히 길이 있을 거야. 엄마가 들어가지 말라 그러는데 들어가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사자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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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사자 나오는 소... 엄마야, 놀랬잖아.
मैं भी डर गया।
조용해.
हमारा गार्ड डॉग तो देखो, हमारा guard dog.
이야, 숲에서 사자 나올 것 같아. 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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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타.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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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는데? 얘 얘 안 와. 빨리 도망가자.
아, 자.
빨리 도망가자. 튀어. 빨리 튀는 거야. 사자 나올 것 같아.
너 귀신 봤어? 나 걸어.
우리 김밥 싸왔는데.
김밥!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우리 딸님이 우리 딸님이 김밥 갖고 왔어요.
우리가 위에 가서
오늘 아침에 얘 샀어. 근데 맛이 어떻게 되는지 내가 가르쳐 드릴게요.
엄마,
वो
야, 얼굴이 사, 진짜 못생겼어.
हैप्पी को पानी पिला दो।
음. 어, 안 먹었어?
ओए
왜?
아니, 그냥 물어보고 있어. 당근 올. 야, 내가 단무지 만들어놨는데.
단무지 넣었는데.
नो लीव लीव।
음, 맛있어요.
우리가 위에 등산하고 목적지에 도착하면 거기서 김밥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아침 일찍 김밥을 쌌어요.
मैं आपका बच्चा बहुत गंदा हो गया।
근데 여기서 먹고 있네.
मैंने उसमें सूरत कोसर पड़ी हुई है। लेगा मगर मैं
내가 만들었지만 너무 잘 만들었어.
खाने का टाइम हुआ हुआ है ना बेचारे को, सुबह से तो उसने दिया हुआ है खाना। फजर वेले दा
वो देखो परिंदा, परिंदा,
ठहर जाओ। हम्म
वो परिंदा दिख गया।
물 좀 주세요.
आ जाओ आ जाओ, नहीं छोड़ूंगा नहीं इसको, वापसी में हाथ में पकड़ के लेके जाना पड़ेगा।
왜?
우리 운동하러 왔는데 결국 먹고 가고 있...
살 뺐잖아 내가.
우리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찾아온 것 같은데? 저기?
괜찮아.
아.
वहाँ से घूम के जाना पड़ेगा।
자, 결국 이렇게 우리가 등산을 하러 온 거가 헛걸음이 됐지만 재밌는 하루가 되고 있습니다. 뭐 이제 엄마 어디 갈까 이제?
밥 먹어라.
밥 먹으러 식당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식당 가서 만납시다. 아, 밥 먹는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갈 거예요, 여기. 자, 이제 제가 동영상을 만들고 있잖아요. 사람들 저만 쳐다볼 겁니다.
좀 자리가 없네.
다 나만 쳐다보고.
너 비디오 만들고 있잖아. 그래서 그런 거야.
그래, 동영상 만드는 것도 다 자신감이다. 자신감 없으면 동영상 절대 못 만들어. 엄마 그냥 여기 자리 잡아. 자리 없어. 아니면
텍사스 타워.
엄마 비프 치, 그 치즈버거 먹어.
텍사스 버거 타.
여기 있잖아. 잠깐만.
텍사스 버거 타.
주문하고 오는 게 좋겠습니다.
가서 하세요.
주문은 일단 했고요. 이제 해피를 잡았고 또 많은 것을 손을 댔으니까 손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은 위에 있다 그래서 위에 손 씻으러 가고. 밥이 드디어 왔어요. 이건 엄마 거, 이건 제 거 하고 동생 거 하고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다 먹었습니다.
배 부르게 만들었어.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밥 먹고 집으로 가는, 갈 거고요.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만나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구독해주시고 알람 설치도 해주시고 동영상도 봐주세요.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